이천이십일 학년도 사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지 과탐 물리학 일 풀이입니다. 일 번 물체 에이비씨 운동에 대한 설명이다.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것은 등속 원운동은 속력은 일정하고 방향이 바뀝니다. 연직 아래로 떨어지는 사과, 운동 방향은 일정한데 속력이 변합니다. 포물선 운동하는 축구공 C, 운동 방향도 바뀌고 속력도 바뀝니다. 따라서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물체는 C, 이 번입니다. 이 번 전자기파를 진동수에 따라 분류한 것이고 나는 전자기파 기역 니은을 이용한 장치이다. 자, 기역, 라디오 나오니까 라디오파입니다. 라디오파는 마이크로파보다 진동수가 작죠. A는 기역입니다. 자외선 살균 소독기, 자외선은 X선과 가시광선 사이에 있죠. B가 됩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삼 번 우라늄 원자핵과 중성자가 반응하여 크립톤 원자핵과 원자핵 A가 생성되면서 중성자 세 개와 에너지를 방출하는 핵반응이다. 자, 질량수가 무거운 원자핵이 더 가벼운 핵으로 바뀌었죠. 핵 분열 반응이고 A의 질량수는 처음에 질량수는 이백삼십육입니다. 그럼 구십육, 구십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A의 질량수가 이백삼십육이 돼야 되니까 A의 질량수는 백사십일이 됩니다. 입자들의 질량의 합은 반응 전이 반응 후보다 작다? 에너지만큼 질량이 줄어들죠. 반응 전이 반응 후보다 커야 됩니다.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입니다. 사 번 빛에 의한 현상 에이비씨다. 입자성으로 설명할 수 있는 현상 씨씨디 전자결합소자 입자성 맞어요. 비누막에 의한 간섭무늬랑 홀로그램은 빛의 파동성입니다. 따라서 A 일 번입니다. 오 번 표는 고체 에이비의 에너지 띠 구조와 전기 전도도다. 에이비는 반도체, 절연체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띠 간격이 훨씬 넓은 게 절연체, 좁은 게 반도체입니다. A는 절연체이다. 맞고, B에서 원자가 띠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할 때 전자는 일 점 일이 일렉트론 볼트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한다. 이것보다 큰 에너지를 흡수해야지 올라가겠죠? 맞고, 절연체가 반도체보다 전기 전도도가 작습니다. 맞아요. 오 번입니다. 육 번 그림은 물체 A가 브이 제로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다가 정지해 있는 물체 B와 충돌한 후 에이비가 같은 방향으로 각각 등속도 운동하는 모습이다. 에이비의 질량은 삼 엠 엠이고 충돌 후 속력은 B가 A의 두 배이다.
자, 두 배라고 했으니까 충돌 후에 B의 속력을 이 브이, A의 속력을 V라고 합시다. 그런 다음에 운동량 보존 법칙 공식을 쓰면 충돌 전의 운동량은 삼 엠 브이 제로, 충돌 후의 운동량은 삼 엠 브이 더하기 이 엠 브이가 됩니다. 그러므로 V는 오분의 삼 브이 제로가 됩니다. 자, 충돌하는 동안 A가 B로부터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A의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를 구하면 됩니다. A의 나중 운동량은 삼 엠 브이니까 삼 엠 오분의 삼 브이 제로가 되고 처음 운동량은 삼 엠 브이 제로가 됩니다. 나중 거에서 처음 거 빼니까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 빼면 얼마가 나옵니까? 오분의 육 엠 브이 제로가 되죠. 어차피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칠 번 열역학 문제입니다. 자, 열효율이 영 점 사인 열기관에서 A, B, C, D, A를 따라 변합니다. 자, A, B는 압력이 일정한 과정, C, D는 부피가 일정한 과정, B, C, D, A는 단열 과정이다. A, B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큐 제로이다. 기억, A, B 과정에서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은 큐 제로이다. 열, 열효율이 영 점 사이니까 열효율은 흡수한 열량, 흡수한 열량 큐 제로분의 외부에다 한 일 더블유가 됩니다. 그러면 W는 얼마가 됩니까? 영 점 사 큐 제로가 되고 흡수한 열량에서 영 점 사 큐 제로만큼 일을 하니까 나머지 영 점 육 큐 제로만큼의 열은 외부로 손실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역은 큐 제로이다? 아닙니다. 영 점 사 큐 제로이다. 비씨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 단열 과정에서 기체의 부피가 늘어납니다. 즉 기체가 팽창하면 온도는 내려가겠죠. 따라서 내부 에너지는 온도에 의한 값이니까 감소합니다. 씨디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 기체가 외부로 방출한 열량은 영 점 육 큐 제로가 됩니다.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팔 번 상대성 이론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관찰자 A에 대해 광원 피큐가 피큐 검출기가 정지해 있고 관찰자 B가 탄 우주선이 P와 검출기를 잇는 직선과 나란하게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운동하였다. A의 관성계에서 피큐에서 동시에 발생한 빛이 검출기에 동시에 도달한다. 자, B의 관성계에서 P에서 발생한 빛의 속력은 C보다 작다. 빛의 속력은 광속 불변의 원리에 따라서 항상 일정합니다. 틀렸고, Q와 검출기 사이의 거리는 A 관성계에서와 B의 관성계에서 같다. 자, 움직이는 방향과 수직 방향으로의 길이 수축은 일어나지 않으니까 길이가 같겠죠. B 관성계에서는 P와 Q에서 빛이 동시에 발생한다. 자, B 입장에서 봤을 때 빛이 다가가면서 검출기가 앞으로 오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렇죠? 또한 빛과 검출기 사이의 거리도 길이 수축에 의해서 줄어듭니다. 여기 발생한 장소에서부터. 따라서 P에 먼저 도달하고 Q에 나중에 도달할 거예요. 동시에 발생한다? 아닙니다. 동시성이 깨집니다. 답은 이 번 니은입니다. 구 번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에서 양자수 N에 따른 에너지 준위와 전자의 전위 에이비씨를 나타낸 것이다. 자, 기억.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에너지 차이가 A가 크죠. 파장은 A가 B보다 짧다. B에서 방출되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에너지 준위의 차이죠. 이쓰리 빼기 이투 맞고, C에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는 플랑크 상수분의 에너지 차이 H분의 이포 빼기 이쓰리입니다. 맞습니다. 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십 번. 자, 그림 가는 물체 A와 질량의 M인 물체를 실로 연결한 다음에 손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놨더니 물체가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 자, 가에서 장력의 크기는 F의 세 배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가에서 운동 방정식을 세워볼게요. 먼저 F의 크기가 여기 주어져 있고 실의 장력을 삼 에프라고 놓을 수 있겠죠. 세 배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저기서 운동 방정식 세워보면 F 더하기 엠에이지는 삼 에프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F까지 얻을 수 있죠. F는 이분의 엠에이지가 됩니다. 그리고 B에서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 그러니까 중력의 이쪽 방향 성분을 F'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F'은 삼 에프랑 같아야 되니까 이분의 삼 엠에이지가 됩니다. 자, 이제 나로 넘어와서 여기에서 운동 방정식 세워보면 요 중력의 이 방향 성분 여기서 구했죠. 이분의 삼 엠에이지 빼기 요 장력 T가 뭐랑 같아야 돼요? 팔분의 일 엠지랑 같아야 됩니다. A 같은 경우에는 실의 장력 T, T 빼기 A의 무게, 이게 뭐랑 같아야 돼요? 팔분의 일 엠에이지랑 같아야 됩니다. 얼마가 나와요? 여기서 구하면 T는 팔분의 구 엠에이지가 됩니다. 엠에이지는 구분의 팔 티가 되죠. 자, 이 구분의 팔 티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분의 사 티 빼기 t는 팔분의 일 엠지가 됩니다. 팔분의 삼 엠지가 됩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십일 번. 자, 그림과 같이 원형 도선 P와 무한히 긴 직선 도선 Q가 엑스와이 표면에 고정되어 있고 Q에는 세기가 I인 전류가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흐른다. 자, 이때 요 중심에서의 자기장의 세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기역을 볼게요. O에서 Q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자기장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엑스와이 평면에 들어가는 방향이다. 맞아요. 니은, 기역은 시계 방향이다. 자, 자기장의 세기가 영이 된다는 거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자기장을 상쇄시킬 만한 자기장이 나온, 나온다는 뜻이죠. 그러면 P에 흐르는 전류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요? 엑스와이 평면에서 나오려면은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흘러야겠죠. 오른손 법칙을 쓰려면. 따라서 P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 아니라 반시계 방향이 돼야 됩니다. 틀렸어요. 디귿, 니은은 이 비제로보다 크다. 자, 시계 방향으로 이 아이 제로가 흐릅니다. 이렇게 이 아이 제로가. 그러면 원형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과 직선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여기선 더해질 겁니다. 근데 아이 제로가 흐를 때 영이 됐다는 건 아이 제로가 흐를 때 자기장의 세기가 비 제로였다는 거예요. 이 아이 제로가 흐르면 비 제로보다 더 크겠죠. 더 큰 상태에서 요 비 제로 값과 더해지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이 비 제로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원형 도선이 만드는 절, 어, 자기장의 세기가 비 제로보다 클 테고 직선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세기가 비 제로인데 이게 두 개가 더해지니까 이 비 제로보다는 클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디귿은 맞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됩니다. 자, 십이 번. 자, 자석이 있고 그 아래 어, A가 있어요. 자기화되지 않은 물체 A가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석을 치우고 B를 갖다 놓은 다음에 A를 움직였더니 B가 끌려갔다. 자, 그러면 A는 뭐가 돼야 됩니까? 자석을 치워도 자석의 성질을 띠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A는 강자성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될 거예요. 틀렸고, 가에서 그러니까 A가 강자성체니까 자석과 A가 있으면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생기겠죠. 그러므로 A가 자석을 잡아당기니까 실에 걸리는 장력은 자석의 무게에다가 A가 잡아당기는 힘까지 포함되겠죠. 그러니까 자석의 무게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B는 강자성체가 자기장에 의해서 자석처럼 됐어요. 그 상태에서 B가 끌려왔다라는 건 B는 자석 쪽으로 끌려가는 애랍니다. 그러면 상자성이랑 반자성 중에서 끌려가는 애는 누구예요? 상자성입니다. B는 상자성체이다? 맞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십삼 번 전자기유도 문제예요. 자, 직사각형 금속 고리가 자기장 영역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이때 P의 위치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겁니다. 기역 볼게요. 이 초일 때 P의 위치는 영 점 오 디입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럼 금속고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통과하는 자속이 점점 증가할 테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속이 증가하니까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따라서 전류는 이렇게 흐르겠죠. 즉 플러스 Y 방향이 맞습니다. 오 초일 때. 자, 오 초일 때는 일 점 오 디니까 여기겠죠. 그럼 금속고리가 이렇게 이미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면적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금속고리 입장에서는 자기장이 통과하는 면적이 변화가 없습니다. 자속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흐르지 않는다? 맞아요. 유도전류의 세기는 이 초일 때가 칠 초일 때보다 작다. 이 초일 때랑 칠 초일 때랑 누가 더 빨리 움직여요? P가. 칠 초일 때가 더 빨리 움직인다는 거는 자속 변화가 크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초일 때가 더 자속 변화가 작으니까 유도전류가 작겠죠? 디귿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 됩니다. 십사 번 전반사 문제예요. 자, A, B, C가 있고 A에서 B로 오십 도로 입사했더니 전반사가 됐습니다. 그럼 A에서 B로 전반사가 일어났다는 건 A의 굴절률이 B의 굴절률보다 크다입니다. 맞아요. 자, 니은을 볼게요. A에서 C로 빛이 입사가 됐는데 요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크죠. 즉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크려면 빛의 속도가 느린 데에서 빠른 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A에서의 속력은 C에서의 속력보다 더 느려야 됩니다. 틀렸어요. 디귿, C와 B의 경계면에서 P는 전반사한다. 자, A랑 B, C 얘네 세 개의 굴절률을 비교해 볼 건데 아까 여기에서 기역에서부터 A의 굴절률이 B의 굴절률보다는 컸습니다. 그럼 A랑 C랑 볼게요. A랑 C. 자, A랑 C랑도 마찬가지로 입사각보다 굴절각이 크니까 C의 굴절률이 A의 굴절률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쵸? 그러므로 A의 굴절률은 C의 굴절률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 좀 볼게요. A랑 B, A랑 C를 보면 똑같이 여기는 오십 도로 입사했고 여기도 오십 도로 입사합니다. 오십 도니까 같은 각도로 입사했는데 전반사가 일어났고 안 일어났어요. 그렇다는 건 A랑 B 사이의 굴절률 차이가 더 크다는 겁니다.
굴절률 차이가 더 크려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이 대소관계가 A의 굴절률이 가장 커야 되고 C, B가 돼야겠죠. 그러면 A랑 B의 굴절률 차이가 가장 큰 상, 큰데 A랑 B 사이의 임계각이 사십오 도입니다. 그럼 C랑 B 사이의 임계각은 사십오보다 더 커야겠죠. 굴절률 차이가 더 작으니까. 그러면 C랑 B에서 전반사가 일어나려면 사십오 도보다 더 큰 각도로 입사가 돼야 됩니다. 그럼 C에서 B로 입사될 때의 입사각을 찾아볼게요. 이게 입사각이죠. 이게. 이게 사십오보다 큽니까? 작죠? 이 각도가 이 각도인데 이게 오십 도예요. 그럼 이게 사십 도보다 사십 도입니다. 그럼 사십 도보다 작은 각도입니다. 따라서 임계각보다 작은 각도로 입사됐기 때문에 전반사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렸어요. 정답은 기역 일 번입니다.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자, 십오 번 파동의 어떤 진행, 진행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P, 마루, 골, 마루, 골이에요. 자, 파장을 구해볼게요. 파장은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거리 이 센티미터입니다. 속력은 V는 람다 F, T분의 람다니까 주기가 얼마예요? 이 초죠. 이 초분의 파장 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per second. 이 초일 때 Q에서의 변위는 마루랑 골은 반대로 되겠죠. 반대. 이 초일 때, 이 초일 때 P의 변위가 플러스니까, 즉 최대니까 위쪽으로, Q는 골이잖아요. 그럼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최대가 되어야겠죠. 디귿이 맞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십육 번 소리의 간섭 실험입니다. 자, 에스 원, 에스 투 스피커에서 위상과 진폭이 동일한 소리가 나오고 O랑 P에서 그 소리의 세기를 측정했습니다. 자, O점에서는 보강 간섭, P에서는 상쇄 간섭이 일어났어요. 그러므로 에스 원, 에스 투에서 발생한 소리의 위상은 O점에서는 서로 반대이다? 같습니다. 보강이니까. 자, O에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일 미터만큼 떨어진 지점, 이쪽 지점. 대칭이죠, 대칭. 그러니까 여기서도 상쇄 간섭이 일어날 겁니다. 에스 원에서 발생하는 소리의 위상만 반대로 하면, 자, 위상만 반대로 하게 되면은 O 지점에서는 상쇄가 될 테고 P에서는 보강이 되겠죠, 이번엔. 따라서 소리의 위상만 반대로 하면 에스 원, 에스 투에서 발생한 소리가 O에서는 보강이 아니라 상쇄가 되겠죠. 답은 이 번입니다. 십칠 번 전자현미경 문제입니다. 자, 전자의 물질, 물질파 파장. 전자의 운동량이 크면 드브로이 물질파의 파장은 짧아집니다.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보다 분해능이 좋겠죠? 맞아요. 전자현미경을 이용하면 시료의 표면을 관찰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사 번입니다. 십팔 번. 자, 그림 가와 같이 마찰열이 없는 빗면에서 물체 A를 놓은 다음에 물체 A가 P에서 Q 지점을 지날 때 B를 출발시켰습니다. 그리고 A가 Q에서 R까지 가는 동안 B는 P에서 Q까지 왔다는 겁니다. A가 P에서 Q까지 움직이는 동안의 평균 속력은 오분의 사 브이이다. 이때 P에서부터 R까지의 거리, 이거를 구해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A의 평균 속력이 주어졌으니까 평균 속력을 이하라, 어, 이용하라는 거예요. 그럼 A가 B, P에서부터 Q까지 움직이는 동안의 평균 속력을 오분의 사 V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사 V는 뭐랑 같아야 돼요? 이게 등가속도 직선운동에서는 나중 속력 더하기 처음 속력과 같으면 되겠죠. 그럼 P를 지날 때의 A의 속력을 V prime이라고 합시다. V 더하기 V prime 이거랑 같아야 돼요. 또 뭘 얻을 수 있냐? P에서 Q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소문자 T라고 해봅시다. 그럼 T분의 이동거리 L이 오분의 사 V랑 같아야 됩니다. 여기서 뭘 얻을 수 있냐? T는 사 브이분의 오엘, 그리고 V'은 오분의 삼 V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의 가속도도 구할 수 있어요. A의 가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속력 변화량, 나중 속력 V 빼기 처음 속력 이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사 브이분의 오엘 분의 V 빼기 오분의 삼 V가 돼서 가속도 A의 크기는 이십오 엘분의 팔 브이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B가 P에서 Q까지 움직이는 동안에 이동한 거리가 L이니까 등가속도 직선운동 공식을 쓰면 L은 이분의 일, A랑 B랑 가속도는 같아요. 같은 빗면에서 운동하니까 이분의 일, 이십오 엘분의 팔 브이 제곱. 자, B가 P에서 Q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대문자 T라고 해봅시다. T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T가 얼마가 돼요? T는 이 브이분의 오엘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A가 움직인 거리 구할 수 있겠죠. 이 거리 S라고 한다면 S는 처음 속력, 아, 여기서는 V죠. 브이티죠. 그러니까 브이티 더하기 이분의 일, 이십오 엘분의 팔 브이 제곱 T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 얼마가 돼요?
T 대입하면 이분의 오엘 더하기 이 값이 얼마예요? L이죠? L이 돼서 이분의 칠 엘이 됩니다. 자, 십구 번. 그림 가와 같이 양전하 B가 있는데 A랑 B로부터 받는 전기력이 F예요. 이 상태에서 C를 사 디만큼 D로 갖다 놨더니 사 디 위치로 B가 받는 힘이 이에프로 줄었습니다. 그러면 거리가 멀어지는데 힘의 합력이 커졌다는 거는 A가 B한테 주는 힘은 일정한데 C가 A한테 주는 힘의 크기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A가 B한테 주는 힘의 크기가 더 영향력이 더 커졌다는 거죠. 영향력이 커진 상태에서 힘의 크기가 커졌다라는 거는 뭡니까? A랑 C 둘 다 플러스 플러스인 경우밖에 없어요. A가 플러스, C가 마이너스인 경우면 어떻게 돼요? 더 커지, 둘 다 이쪽 방향으로 힘이 주어지니까 C가 멀어질 경우에는 합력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이걸 따져주게 되면은 A랑 C는 둘 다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A가 B에 주는 힘의 크기를 F라고 해봅시다. F prime. C가 B에 주는 힘의 크기를 에프 투 prime이라고 해봅시다. 이게 F랑 같아야 되는 거고, 나에서는 F가 prime이 되겠고. 자, 거리가 어떻게 돼요? 이 디일 때 F였죠. 여기서부터, 아니, 여기서부터 D일 때. 그럼 거리가 얼마, 얼마나 멀어진 거예요? 처음엔 D였는데 나에서는 삼 디가 됐죠. 거리가 세 배 멀어졌으니까 힘의 크기는 구분의 일 배로 줄어듭니다. 따라서 구분의 에프 투 prime이 이에프랑 같아야 됩니다. 자, 이걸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자, 계산해 볼게요. 한번 빼보면, 이거 저기 빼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분의 에프 투 prime 플러스 에프 투 prime이 F가 되죠. 구분의 팔 에프 투 prime은 F니까 투 prime은 팔분의 구 F가 되고, F prime은 F 더하기 에프 투 prime이니까 팔분의 십칠 F가 됩니다. 자, 힘의 크기는 전하량의 곱에 비례하니까, 자, B의 전하량이 일정하니까 A와 C의 전하량의 비가 힘의 비가 되겠죠. 따라서 큐씨분의 큐에이는 C가 주-, 만드는 힘 에프 투 prime분의 A가 만드는 힘 F prime이 되겠죠. 그럼 팔분의 구분의 팔분의 십칠이니까 구분의 십칠이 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 번. 자, 그림과는 마찰이 있는 수평면에서 물체와 연결된 용수철을 원래 길이에서 이엘만큼 압축시키, 압축시켰다가 P에다 고정시킨 다음에 놓으니까 물체가 큐알을 지나 정지한 겁니다.
이때 Q에서의 역학적 에너지가 이 원, R에서의 역학적 에너지가 이 투입니다. 또한 Q에서 R까지 운동하는 동안에 어, 탄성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이 오분의 칠 배가 운동에너지 감소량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볼게요. 자, 이분의 일 K 사 엘 제곱이 이 제로가 되겠죠. 이 제로라고 했으니까. Q에서는 지금 운동에너지밖에 없죠. 그 운동에너지 감소량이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과 같아야 되는데 R 지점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는 얼마가 돼요? 이분의 일 K L 제곱이 되므로 사분의 이 제로가 됩니다. 따라서 R 지점에서의 이 투 값은 사분의 이 제로가 되는 겁니다. 자, 운동에너지 감소량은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의 오분의 칠 배니까 Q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가 되고 그 운동에너지 이 원 값은 얼마가 돼야 돼요? 이거의 오분의 칠 배, 이십분의 칠 이 제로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십분의 칠 이 제로 빼기 사분의 이 제로가 되겠죠. 이 값은 이십분의 이 이 제로가 되므로 십분의 이 제로가 됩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